오늘은 제가 어, 워싱턴주의 제일 큰 정신병원, 음, 가장 오래된 정신병원 그 앞에 있는 그 공원, 그거를 제가 방송할 겁니다. 왜냐면 여기 병원이 가장 오래됐고 가장 큰 정신병원인데 역사가 있습니다. 이게 스토리가. 왜냐면 그 병원 의사 한 명이 한 사람 한 이백 명을 어, 실험용으로 죽였습니다. 실험용으로 환자들을. 그래갖고 여기 유령탑이 있는데 원래 그 엠비씨 서프라이즈에 나왔거든요, 그게. 근데 그 유령탑이 하나가 아니고 두 개입니다. 오늘 제가 그거를 어, 자세하게 공원과 함께, 이 원래 공원이 병원에서 같이 있던 그 공원이에요. 이게 농장이에요. 과일 농장. 근데 이제 이게 병원하고 따로따로 분리가 된 것이죠. 어, 이 공원 입구입니다. 그 건너편에는 정신병원이고, 제가 오늘 어, 천천히 어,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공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지금은 이게 그 시민들의 공원, 레크 시민들의 그 공원으로서 어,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공원입니다. 운동하는 사람도 있고, 여기 뭐 우리 저 한국 사람 광복절 기념식도 여기서 다 합니다. 여기 빌려가지고 여기 그 축구장이 한 여섯 개 정도 됩니다. 이 크기가. 그래갖고 축구장도 몇 개 있고, 썸타임 야외 공연, 마이크 공연도 큰 그 행사도 여기서 하고, 애들 야구, 축구 그런 거 이거 다 합니다. 공연도 하고, 어, 올해는 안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안 했는데, 그, 어, 미국 남북전쟁을 스토리는 연극 같은 거 그런 것도 여기서 어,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굉장히 큰 공원입니다. 그, 아주 여기 레크 시민들의 진짜 진짜 좋은 쉼터죠. 내가 차례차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중이라 사람이 많이 안 왔네요. 애들 놀이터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어, 이게 옛날 농장 그 창고들 있고, 어, 굉장히 큽니다. 이게 어마어마하게 큰데, 어, 시민들이 여기 와서 다 쉬고 운동하고 그러는 데입니다. 여기 사람들이 뭐 드론도 띄우고 아주 유명한 데입니다. 이게. 음, 들어왔습니다. 제가 또 차례차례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파킹 일단 했고요. 그 옛날, 옛날 건물이거든요. 이게 건물인데 이게 농장 창고로 쓰였던 곳이, 저쪽은 농장 사택인데 지금 여기 공원 직원들이 그 쉼터로 사용하고 있는 데입니다. 굉장히 큰 공원입니다. 이게 저쪽은 좀 덕공원, 개공원입니다. 개, 개공원이고, 저쪽에는 개만, 개하고 사람들만 다 개가, 개공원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좀 많이 배웠는데, 어, 이, 저게 개공원이고, 어, 이, 그, 그, 엠비씨 문화방송에서 나왔던 서프라이즈 그 사람들 중에 유령탑이 여기 있는 곳입니다. 그 사람, 거기는 한 개만 나왔던데 여기 지금 이게 유령탑이 두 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묘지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 묘지가, 묘지가 여기 있고, 이게 있고, 여기가 그 병원입니다. 이게 유령탑이 여기도 있고, 어, 여기 유령탑입니다. 그, 여기 유령탑. 이게 들어갈 수 없게 만들어 놨어요, 지금. 그래서 못 들어갔어요. 여기 그때 죽은 사람들, 이게 묘지가 저 안에 있습니다. 저기 안에 묘지가 저 보이시죠? 비석들. 저기, 저기 묘지입니다. 그래서 cemetery라고 써있죠. 어, Western State Hospital Cemetery라고 천팔백칠십육 년도에 세워졌지. 이게. 이게 여기는 지금 그, 그 옛날에 병원 부지였었는데, 병원하고 뭐, 뭐 농장하고 이제 그, 그, 그냥 병원 사람들이 여기서 일을 한 모양이에요. 틈틈이 뭐 그냥 아직 어, 운동하는 식으로 그래갖고, 근데 이제 완전히 분리가 돼갖고 여기는 시민공원으로 내줬고, 어, 저기 이제 지석들이 있고, 어, 지석들이 있고, 어, 여기 이제 여기는 어, dog park입니다. 개들만 노는 파크이에요. 사람들은 여기 들어가, 개 집만 들어가, 사람들은 안 들어갑니다. 개만 놀기 때문에.
아주 조용하고 좋은 공원이에요. 그, 여기 비석들이 있어가지고, 어, 여기 다 무덤들입니다. 이게 다 무덤들인데, 아, 예. 들어 못 들어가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 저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백 년이 넘은 이게 무덤이거든요. 근데, 음, 이게, 이게 다 무덤, 여기 무덤인데, 저기 보이시죠? 저, 저 돌 하나하나가 다 무덤입니다. 무덤이고, 이게 그 당시 희생당한 사람들 유령탑하고 그 이제 그 세메토리 장사 지내놓고 다 위에들을 다 앉힌 것 같습니다. 어, 여기가 어, 옛날 부지고 이게 또 옮겨가면서 어, 또 다른 데 또 있습니다. 거기가 지금은 거기가 거기는 병원만 있고 여기는 공원만 있는 데입니다. 공원은 뭐 그 묘지만 있는 데입니다. 이게 시민공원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 개공원, 개들만 놉니다. 이렇게 개 놀이터도 있고 물도 있고 아주 잘 돼 있어요. 그런 것들이. 어, 개들 뭐 개들 갖고 같이 산책하면서 놀고 그런 것들이 참 잘 돼 있어요. 여기는 지금 개들 놀러 와서 어, 게이트고 어, 뭐 개들 정부 계산하고, 아, 개들
Oklahoma.
아, 나라 게이트. Hi, hi, 우리 길,
But wouldn't it be hi?
Hi,
But wouldn't uh, spelled
오케이. 우리 여기 지금 가을이 돼갖고 색깔도 변하고 그렇습니다. 이게 그 색깔이 이렇게 이쁘게 변했는데 지금 사람들이 차 대공원에 놀러 와서, 아, 이게 참 공원이 저는 이쁩니다. 개인적으로 참 여기를 좋아하는데, 어, 아침에 매일 걷거든요. 여기를 날마다 걷는데, 어, 뭐 항상 경치가 똑같지는 않더라고요. 사람들 오는 사람은 거의 똑같은데, 음, 제가 진짜 또 여기는 또 공공장소 때 마스크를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마스크를 또 안 쓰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지금 여기도 아, 너무 많이 어, 델타 변이가 퍼져갖고 마스크를 안 쓰다가 공공장소 가시 이제 마스크가 다 범위가 넓어졌어요. 그래서 일단 써야 됩니다. 근데 사람들이 안 쓰더라고요. 근데 in case 혹시 모르니까 제가 마스크를 어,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Hi. Hi. 옛날 트랙터 창고, 어, 이렇게 지금 옛날 애들이 그, 여기 농장할 때 병원을 같이 넣어둔 농장할 때 쓴 창고입니다. 창고인데 지금 이제 사용 않고, 어, 사용 않고 지금 그냥 빈 창고인데 뭐로 쓰는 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제 park rule 뭐 어떻게 어떻게 쓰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나와 있죠. 이게 park rule 같은 거 park 어, 소개시키는 거죠. 포트 스텔라콤 park이거든요 이게. 음, 근데 이 park만 있는 게 아니고 이 park 저기 cemetery가 같이 있고, 제가 일단 park을 한 바퀴 돌겠습니다. Park을 한 바퀴 돌겠습니다. 지금 park 들어가는 입구인데 저 안에 큰 연못이 있어요. 연못이 굉장히 큽니다.
어, 오전에 날씨가 참 그, 어, 비가 오고 뭉쳐있는데, 어, 오후 되면서 여기 오니까 날씨가 좋아졌네요. 아주 좋네요. 어, 여기가 지금 창고로 쓰던 것들. 근데 여기 뭐 넣는가는 아직 보지는 못했어요. 그냥 다들 나, 낙엽이 다 치고 벌써 세월이 참 빠르네요. 여기 이게 여기 길 옆에 있는 뭐 자두 같은 것도 있는데 사람들이 다 따서 없고 이제. 음, 음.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와요. 주말에는 진짜 많이 오고 굉장히 높고, 이게 코스가 전부 다 돌으려면, 산으로 돌으려면 저 산까지 산까지 다 돌으려면 한 두 시간 정도 걸어야 됩니다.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걸어야 돼. 이게 굉장히 큰 공원이에요. 이게 굉장히 큽니다. 이게 한번 좀 당겨 보겠습니다. 예, 굉장히 큰 공원이거든요, 이게. 예? 예. 예, 개들이 참 많아요. 개들이 많고. Hi. Hi. Hi, I'm, I'm YouTuber. Uh, hi, hello.
Are you? What are you, are you taking our picture?
Yeah, no problem, ma'am.
Oh.
Okay. Hey, okay, thank you, ma'am. 아, 굉장히 재밌는 사람들이네요. 아, 여기가 자연한 조용한 안식처입니다. 이게 여기 보면 뭐 밑에 우리 사람들이 먹는 저, 저 뭐야 그 달 거기 있어요. 달래도 있어요. 밑에 달래도 있고 아주 여러 번 쓸 데가 많습니다. 이 공원이 우리한테는 달래도 있고 뭐 쓸 거 많아요. 볼 것도 많고. 이게 이 병원, 예, 제 첫 이게 주춧돌, 이걸 얘들이 여기다 놨어요. 이게, 이게 그렇죠. 예, 병원하고 이게 주춧돌 제일 첫 번째 돌입니다. 이게 돌, 돌이고 이, 이 공원이 유명하냐면 이게 이것들은 좀 몇백 년 된 이게, 예, 거의 편백나무거든요. 이게 수령이 지금 거의 오백 년 넘던 것 같습니다. 이 편백나무가 이게 굉장히 크거든요. 이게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이게 이게 제 진짜 호수예요. 호수인데 여기 지금 마로니에. 어, 그치, 마로니에. 이게. 꼭 밤 같은데 먹지는 못해요. 이게, 이게, 밤이잖아요, 밤. 근데 못 먹어요, 이게. 밤. 밤이잖아요. 근데 먹을 수가 없어. 이게 밤인데. 어, 밤인데 먹을 수 있, 마로니아. 굉장히 그 오래됐지, 이게. 이게 지금 편백나무입니다. 여기 이제, 어, 호수. 이게 굉장히 넓은 호수입니다, 이게. 이게, 이게 사람들이 다 탁 쉬고, 어, 전망대도 있고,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이게 왜 유-, 그게 유명하냐면요. 이 사람들이 여기서 놀, 그, 산책하고 운동했던 걸 기념하고 자기 죽을 때에 이렇게 donation으로 벤치하고 자기 이름, 자기 이름을 이렇게 이 벤치 하나를 기증하고 가는 겁니다. 저도 이제 저거 신청을 해야 돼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여기 걸었던 사람들은 memory, love walking in park. 예, 죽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놓고 가는 거예요. 하나씩. 예, 다. 이게 기증, 이 공원에 다 기증하고 가는 겁니다. 네, 다른 사람들 쉬라고. 이 호수가 굉장히 넓거든요. 그런 데는 오리도 있고, 낚시도 하는 사람도 있고, 굉장히, 이게 진짜, 이거, 타코마 레크 시민들의 이게 진짜 쉼, 쉼터입니다. 어, 이런 거 참 잘 돼 있어요. 돼 있고, 어, 이게 굉장히 오래됐어요. 천팔백칠십 년도부터 했으니까 벌써 백 년, 칠십 년, 한 백오십 년 됐습니다. 백오십 년. 백오십 years old인 거, 예, 공원입니다. Hi. 근데 여기가 사람들이 좀 친절해요. 이게 다 사람들이 하나씩, 어, 저렇게 기증한 이 벤치들입니다. 이게. 여기에서 가마우지도 있고, 여기, 예, toxic, 예, 독이 있다고 뭐 먹지 말라고 stay out. 예, 목욕 같은 거면 안 됩니다. 어, 오리도 있고, 어, 굉장히 커요, 이게. 어, park이 이쁩니다. 아침에 와서 걸을 때 진짜 이쁩니다. 저기 건너편에 있는 것이, 어, 여기 피어스 칼리지. 예. 여기 대학교거든요.
이게 조그마한 호수인데 뭐 그, 그거 적지도 않습니다. 이게 어, 한 바퀴가 어, one mile입니다. 한 바퀴 one mile이고, 이게 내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저 어, 사람들이 기증하고 간 벤치, 자기 이름 넣고 기증하고 간 벤치들. In love memory, Bob and Mary Loving. 다 이게 이 사람들이, 예, 이 사람들이 다 이거 그 자기 메모리하고 들어 이게 죽으면서 다 이렇게 해놓고 간 것입니다. 이게 벤치가 이게 많아요. 여기 이 벤치가 다 사람들이 어, 기증하고 간 거예요. 죽, 저, 자기가 세상, 세상을 떠나면서 어떻게 보면 참 아름다운 풍습인데 그, 그것이 여기에는 이게 아주, 아, 여기 걷는 사람들은 다 popular입니다. 저기 피어스 칼리지에는 옛날에는 한국 그 학생들이 좀 꽤, 꽤 많았었거든요. 지금은 모르겠어요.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여기도 지금 비대면 수업을 한가. 근데 배, 차는 있더라고요. 아마도 있고 여기 지금 다 여기도 또 이제 그, 여기도 다른 사람이 이제 기증하고 그, 그것이죠. 어? In love memory 이제 이 사람들이 다 하고 간 거. 이렇게 이게 다 얘들이 이 사람들이 다 하고 간 거예요. 어, 이게 타크마 레크 사람들의 쉼터입니다. 진짜 가장 아주 자연적으로 어, 여기 경치가 닮아서 이게 가을 되면 참 이뻐요. 이게 그렇게 좁지도 않고 또 뭐 그렇다고 해서 크지 않은데 이쁘고 사람들이 참 좋아요. 편안합니다. 친절하고 여기 온갖 철새들하고 뭐 다 여기 보입니다. 이게 이렇게 뭐 저 이제 화면에 잡히는 저기 물탱크들이 있죠. 물탱크들이 여기 물탱크들이 그래서 다 만약 멀리서 대비해서 물탱크를 여기 한 네 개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 근데 저쪽 건 산에 가서 안 보이네요. 어, 이제 그러면 또 저 어, 진짜 메인 그 유령탑, 뭐 정신병원 유령탑 보러 어, 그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에서 <laughs> 유튜브 하는 사람이 나 혼자라 <laughs> 사람들이 한국 사람이 유튜브 하는 사람이 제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신기하게 다 쳐다보네요, 지금. <laughs> 앞으로 지금 계속 해야 될 텐데. 예, Hi, hi, hi. I'm YouTuber. <laughs> Thank you, ma'am. 이 열매 같은 것들, 복분자, 버찌 뭐 이런 것들, 아카시아. 여기는 아카시아가 좀 한국하고는 좀 틀리더라고요. 어, 틀리고, 저, 그래요. 지금 여기도 지금 비가 온다고 왔는데도 바짝 가물어서 아주 어, 하기는 무슨 불 같은 아주 이렇게 여기 지금 그 그릴 입고 그러는데 저, 저 가볍게 그릴 저 못 사용 못 합니다. 사용 못 하고 불은 일체 갖고 들어오지를 못합니다. 현재 삼십 분째 지금 걷고 있는 겁니다. 자, 자, 다른 데로 옮겨보겠습니다. 거기 오늘 제가 정신병원 그거를 어, 취재하러 왔으니까, 그 방송을 왔으니까 정신병원 그 저 진짜 유령탑을 보여야죠. 이거 하면은 또 그런 사람도 있어요. 괜히 막 질투해서 뭐 욕 뭐 가 때문에 사람도 있고, 어, F, F 시키는 사람도 있고. 근데 세상 살이가 그러잖아요. 다 동네도 가도 술 먹고 지랄하는 놈, 응? 지가 지가 말 안 듣는 놈, 욕 잘하는 놈 다 있잖아요. 여기도 똑같아. 꼭 그런 사람들이 하나씩 사람의 기분을 나쁘게 한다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응? 그건 별 수 없는 거죠. 다 세상 사는 거지. 그러잖아요. 화내고 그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이게 이거 하다 보니까는 물론 착하고 좋은 사람들이 더 많지만 그 중에 한 명씩이 꼭 사람 기분을 확 잡치게 합니다. 아까도 올 땐 여기서는 나갈라고 모르겠지만, 어? 그 좀 괜히 그, 그 욕하는 것 같더라고요. 말하기 싫어서 말 안 했습니다. 그냥 그거 다 따지면 이거 못해. 난 내일 할 일만 하면 되니까. 그 정신병원하고 유령탑을 좀 보러 가는 집입니다. 유령, 유령탑. 여긴 cemetery이고 거기가 진짜로 유령탑입니다. 공원인데 공원에서 정신병원으로 어, 넘어가 보겠습니다. 굉장히 크죠, 이게. 어, 축구장, 애들 와서 노는 축구장, 옆에도 축구장. 예, 다 이게 굉장히 큽니다, 이게. 배나무도 있는데 올해는 이상하게 어, 코로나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날씨도 뭐, 어, 똑바로 하지 못해갖고 어, 예, 참 어, 많습니다. 예. 잘 된 게 별로 없어요. 과일도 그러고.
지금 이제 어, 정신병원으로 어, 넘어가는 중입니다. 예. Hi, hi. 이게 워싱턴주에서 가장 큰 정신병원입니다. 어, 여기는 주말에만 가족들이 와서 사는 가족들도 있고, 어, 또, 어, 같이 안에서 생활하는 가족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이 병원하고 같이 있었거든요. 이게 같이 있다가 이게 병원하고 분리를 시킨 거예요. 이, 이 농장하고. 여기가 그 유령탑입니다. 이게. 예, 예, 이게 유령탑이거든요. 예, 병원에 아무나 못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지금 굉장히 조심하고 있습니다. 예, 예, 병원입니다. 굉장히 규모가 큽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여기 워싱턴에서 가장 큰 병원으로 알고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시스템 잘 돼 있어요. 예, 제가 아는 사람들 한 두 명 정도가 여기 예, 있다가 나갔는가 이렇게 계시는 무슨 잘 모르겠지만 여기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두 명인가. 아이, 이상 이게 여기까지가 어, 워싱턴 이게, 이게 정신 가장 state 주정부 이게 거식입니다. 정신병원입니다. 예. 그리고 바로 서프라이즈에 나왔던 그 탑이 있는 병원입니다. 엠비씨 서프라이즈 나왔던 그 병원. 오늘 그래서 제가 한번 마음 먹고 들어가는 것도 막 여러 가지로 어 마뜩지 않은데 한번 제가 무리를 해봤습니다. 아무튼 뭐 옛날 역사이기 때문에 그냥 제가 한번 재조명 해본 것이지 제 나름대로. 어, 그래서 뭐, 아무튼 재밌게 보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바로 그 유령탑입니다. 그 사람들이 봤던 유령탑. 자, 그러면 제가 오늘은 촬영을 마치고 이만 돌아가겠습니다. 자, 잠깐 가을 구경하시죠. 가을 구경. 여기 아직은 단풍이라 그런 건 아닌데 한번 구경하십시오. 다시 한번 병원 보여드리고. 이렇게 유령탑 요 돌들도 이 담들도 다 얘들이 이거 돌로 다 해놨어. 굉장히 저 끝까지 어, 사람들이 꽤 나왔네. 아, 날씨도 좋고 오늘 참 아, 촬영하기 좋네. 애들이 참 이런 공중주덕은 참 잘 지켜요. 깔끔하게 쓰고 어, 이런 건 참 애들이 우리가 본받을 만한 어, 그런 상황입니다. 진짜로 깔끔하게 쓰고 잘, 이 공중주덕 같은 건 잘 지키는 편입니다. 이상으로 마치고 고맙습니다. 오늘도 제 방송 구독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쳐가지고 지금 하도 걸었더니 지쳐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행복하십시오.